어떤 남자가 젖소를 키우는 남자가 있었어. 젖소. 어, 젖소를 키우는데 젖소 그 유축기 있잖아. 젖 짜는 기계. 그것이 또 전 자동이야. 그리고 그 기계를 하나 들랐어. 젖 짜는 기계를 들랐어. 근데 확 이게 신기하게 생겨갖고 이게 배달이 딱 왔는데 부인은 없고 남편 혼자 있는데 아따 이것이 어떻게 잘 짜질까 어쩔까 그러면서 궁금한 거야. 자기가 혼자 있다가 그 유축기를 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야. 그래갖고 부인도 없고 그러니까 <coughs> 잘 짜진가 보려고 자기 거를 갖다가 거기다 한번 넣어봤어. <laughs> 어머 세상에. 그래갖고 기계를 딱 동작을 눌렀더니 이것이 보달 보달하니 막 주물러 주면서 쭉쭉 짜주는 거야. 오메 진짜 좋다. 오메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고 이거 괜찮네. 참말로 괜찮네. 그러고 뺄란게 이게 안 빠지네. 어떻게 빼? 이거를 눌러도 안 빠지고 저걸 눌러도 안 빠지고 절대 안 빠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떡하냐 이래갖고 이제 사용 설명서를 아무리 봐도 없어. 그래갖고 이제 거기에 서비스 센터가 있으니까 전화를 해갖고 물어봤어. 아니 여보세요, 서비스 센터죠? 아, 네, 유축기 서비스 센터예요. 아주 이쁜 여자가 상냥하게 받는 거야. 근데 근데 있잖아요, 이거 이제 <laughs> 빼려면 어떤 식으로 빼야 돼요? 이라고 물으니까 어머 이거는 완전 자동이어가지고요, 이 킬로그램 정도 우유가 다 맞으면 그때 자동으로 빠져요. 어메 이거를 언제 이 킬로그램를 하고 있냐. 환장해.